반드시 도로 찾으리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더 많은 학력, 지식, 명예, 행복, 건강, 힘, 소유해서 누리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아파트 평수도, 재물도, 자동차도 더 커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을 소유하고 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지기보다는 때로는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인간은 고난을 당하거나 무엇인가 잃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근심, 걱정, 불안, 초조합니다. 비관하고 낙심합니다. 어떻게 할 줄을 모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며 탓합니다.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병에 걸렸거나 건강이 나빠지고 있습니까? 지출은 많고 수입이 적어서 마음이 속상하십니까? 아무리 도전해도 취업이 안 됩니까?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가 어렵습니까? 가정의 위기와 갈등이 있으며 자녀들의 문제가 있습니까? 꿈과 비전, 열정, 자신감을 상실했습니까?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렸습니까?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겼습니까? 모든 것이 피곤하고 귀찮으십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 있습니까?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면 만사 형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통은커녕 그에게 엄청난 시험과 고난을 만났습니다. 인생의 거센 풍랑에 부딪혔습니다. 크게 다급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매우 심한 압박감을 받아서 난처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큰 위기와 곤경을 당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자녀들, 땀을 넘어온 재산, 소중한 사랑, 명예와 업적을 하나도 남김없이 적들에게 약탈당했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소리 높여 울었고 기진맥진하도록 통곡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성읍은 완전히 불타고 가족과 재산을 빼앗긴 슬픔의 울음이었습니다. 또 그렇게 만든 실책에 대한 후회와 원망이기도 하였습니다. 참으로 원통하고 비참하였습니다. 인생의 절망감과 허무함으로 힘이 빠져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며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걸까? 그런 의심이 들길 정도였습니다. 자기만 믿고 따르고 충성하던 부하들이 돌로서 자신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여기서 적들은 누구입니까? 아말렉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는 족속이며 마귀의 지배를 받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무리입니다. 유혹, 시험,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모세와 사무엘 시대에 그랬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할 때, 남자들이 없을 때 비겁하고 야비하게 뒤통수를 치는 자들이었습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은 사랑도 눈물도 정도 전혀 없는 악한 존재들입니다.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마귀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잔인하게 괴롭힙니다. 영적, 육적, 정신적 소유를 빼앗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고난과 시험을 만났을 때, 무엇인가 잃어버릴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 힘과 용기를 얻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거나 잃어버렸을 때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사람을 의지하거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거나 탓합니다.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고통과 시련이 있을까 괴로워합니다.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가슴을 치면서 후회합니다. 밤새도록 잠 못 이루는 밤을 지내면서 근심 걱정합니다. 우왕좌왕합니다. 술로서 고통을 잊어버리고자 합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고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심한 압박감으로 난처하게 되었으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 부하들을 탓하고 인생을 조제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선택도 하지 않습니다. 절망과 고통을 넘어 위기와 실패에 주저않고 오히려 다윗은 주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8절, 6절에 보십시오. 백성들이 자녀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신의 힘과 능력, 건강의 한계를 느낄 때 한 줄기의 빛도 비치지 않고 한가닥의 희망이 보이지 않아서 앞이 깜깜할 때 숨이 막혀 미칠 것만 같은 현실과 문제 속에서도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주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으면 됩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굳센 기운과 강력한 능력을 공급받으면 될 줄 믿습니다.
세계적인 강철왕 카네기는 해변 모래사장에 아주 초라한 배가 노 하나를 걸치고 정박해 있는 그림을 그의 사무실 한쪽에 붙여놓고 언제나 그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그림에는 사인이 있었습니다. 카네기가 한때 사업을 하다가 망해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길거리에서 한 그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림에는 낡은 배가 주인도 없이 모래사장에 얹혀 있고 물에 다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 밑에는 이런 글이 씌어 있었습니다. 반드시 밀물이 밀려오리라. 그날에 나는 바다에 나아가리라. 비록 지금은 모래사장에 정박했지만 밀물이 밀려오는 날에 두둥시 파도에 실려 바다로 나아가리라. 이걸 보고 카네기는 마음에 큰 힘을 얻었습니다. 내가 비록 사업을 망하여 고통스럽고 절망 가운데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밀물을 보내주실 것이다. 그때 나는 그 물을 타고 두둥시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그는 심각한 압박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고 재기하여 마침내 세계적인 강철왕이 되었습니다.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힘, 큰 도움이 되십니다. 하박국 3장 19절에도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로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므로 내 발을 사슴같이 힘있게 하시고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십니다. 느헤미야 8장 10절에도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니라. 하나님을 기뻐할 때 힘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고난, 실패가 있어도 잃어버린 것이 있어도 근심 걱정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벼랑 끝에라도 주님께서 살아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연단과 훈련의 과정이 끝나면 정금같이 나오게 됩니다. 주님을 닮은 온전함을 이루게 됩니다. 주께서 좋은 곳으로 예비하셨습니다. 조금만 참고 견디면 잠시 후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사랑과 은혜의 밀물, 성령의 임재하심과 능력과 축복의 밀물, 채움과 공급하심의 밀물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때 성령의 파도를 타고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주님께 힘과 용기를 얻으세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반드시 도로 찾을 수 있습니까? 주님과 날마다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과 교제 없이 살아갑니다. 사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어떤 이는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고 주님과 교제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은 주님과 날마다 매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대화가 단절되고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면 정서 불안, 우울, 고독해집니다. 주님과 교제가 단절되면 참 만족과 행복과 기쁨은 사라지고 알 수 없는 불안, 공포, 두려움, 허무, 공허한 마음이 듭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지 않으면 마귀와 악한 영들을 알고 덤벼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교제는 일방적이지 않고 상호작용해야 됩니다. 리더십도 의사소통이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주님과의 관계도 의사소통이 좋아야 합니다. 주님과 나, 주님과 우리 친하게 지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넘치는 복을 받아서 존귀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부와 명예, 권력, 백성, 토지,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값없는 은혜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는 그것에만 취해서 주님과 교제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가 사라지자 권력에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우상숭배와 신접한 여인을 찾았습니다. 인본주의에 빠져버립니다. 교만과 불신, 불순종, 시기와 질투, 복수, 저주로 살아가다가 악한 영들에게 괴로움을 당합니다. 자신의 귀중한 인생을 주님과 주님의 나라에서 사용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 낭비하다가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합니다. 반면에 다윗은 보잘것없는 가난한 가정의 막내로 태어났지만 그는 목동으로 사울의 무기든 자로 신하로 장군을 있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존귀와 영광, 형통한 삶을 살 때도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눕니다. 죄를 지어서 왕궁에서 쫓겨나 광야에 있을 때도 고난과 시험의 자리에 있을 때도 변함없이 그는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사 필요한 것처럼 다윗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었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 삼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다윗은 역경과 시험, 고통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과 사람 누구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주님께 묻고 주님으로부터 음성을 듣습니다. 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권을 놓지 않습니다. 영성이 무엇입니까? 많은 다양한 정의가 있지만 저는 영성이란 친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과 친밀할 때 영성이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죄와 허물, 불의와 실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을 아낌없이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보리 언덕 위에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예수님을 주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는 죄와 허물이 있음에도 못났음에도 실수투성에 부족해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크신 사랑이요 은혜요 주의 긍휼과 선하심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님의 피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3절에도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웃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듯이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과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 300일 만에 혼자서 태평양 바다를 횡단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스터 강이라는 분입니다. 누군가 그에게 거센 바다가 안 무섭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무섭냐고, 하나도 안 무섭다고 그는 대답했습니다. 300일 넘는 시간을 혼자서 보낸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혼자서 누구와 대하지 않고 한 일주일만 지내도 답답합니다. 8m 되는 배를 가지고 그 매서운 파도를 만날 때는 200m가 넘는 큰 배도 견디지 못하는데 겨우 8m짜리 배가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그것도 바다 한가운데서 비가 사정없이 퍼붓고 캄캄한 밤에 천둥 번개치며 제 아무리 용감무성한 뱃사람이라도 혼자서는 견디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대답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분에게는 특별히 사귀는 분, 친밀한 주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주님을 생각하면 겁날 것도 없고 주님이 계시면 두려울 것도 없고 낙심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300일간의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예수님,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날마다 주님과 대화를 나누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자꾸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공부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계획과 음성과 뜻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말씀으로 주님을 알고 기도로 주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 주님이 동행하십니다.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에 감격하게 됩니다. 필요한 것 채워주십니다. 근심과 걱정, 두려움은 밀러가고 평안과 기쁨, 행복이 찾아옵니다. 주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낙심과 절망이 감사와 찬송으로 변합니다. 어떤 어려움, 시련, 시험이 있어도 웃을 수 있는 여유와 배짱이 생깁니다. 예수님으로 배부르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충만해집니다. 주님께 힘과 용기를 얻고 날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도로 찾게 해주십니다. 18절에 보세요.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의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19절에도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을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20절에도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여기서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도로 다 찾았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고난과 역경, 시험으로 말미암아 다 잃어버렸던 아내, 자녀들, 생명과 재산, 소중한 사람들, 칭찬과 명성을 하나님께서 다 도로 찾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덤으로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습니다. 26절에 보십시오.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 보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다 잃었던 다윗이 주님으로 풍성해졌습니다. 주님이 주신 선물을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나눠줍니다. 여러분, 고난과 시험이 찾아올 때, 혹시 잃어버린 것이 많다고 생각될 때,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문제와 위기를 만나서 이제는 끝났어, 망했어, 죽었어, 희망이 없다고 생각해도 결코 끝이 아닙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세요. 힘을 내세요. 크신 주님께서 살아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 힘과 용기를 얻고 주님과 날마다 친밀한 교제를 나눕시다. 그러면 주께서 반드시 반드시 도로 찾게 해주시고 더 많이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주께서 주신 것들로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그 역사가 곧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